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좋은 상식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 각 광역 시도별 인구 현황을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광역도 중 인구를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경기도의 각 시군 인구를 살펴보기로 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 년 삼월 통계청 코시스에서 제공한 자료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과연 인구수가 많은 거대도답게 우선 팔십만 명이 넘는 시부터 순서대로 살펴봅니다. 수원시 백십구만 삼천, 고양시 백칠만 삼천, 용인시 백육만 육천, 성남시 구십사만 이천, 화성시 팔십이만 팔천, 부천시 팔십이만 칠천입니다. 과연 경기도답게 대단하죠. 다음은 그 아래 구간인 오십만 명 이상인 시를 살펴봅니다. 남양주 칠십만 오천, 안산시 육십오만 삼천, 안양시 오십육만 이천, 평택시 오십일만 구천입니다. 다음은 삼십만 이상에서 오십만 사이에 있는 시 인구를 살펴봅니다. 시흥시 사십칠만 칠천, 파주시 사십오만 사천, 의정부시 사십오만 사천, 김포시 사십사만 삼천, 광주시 삼십칠만 오천, 광명시 삼십일만 육천입니다. 다음은 이십만 이상에서 삼십만 사이의 시 인구를 살펴봅니다. 하남시 이십칠만 칠천, 군포시 이십칠만 육천, 오산시 이십이만 칠천, 양주시 이십이만 사천, 이천시 이십일만 육천입니다. 다음은 십만에서 이십만 사이의 시군 인구를 살펴봅니다. 구리시 십구만 구천, 안성시 십팔만 사천, 의왕시 십육만 오천, 포천시 십사만 팔천, 양평군 십일만 칠천, 여주시 십일만 일천입니다. 다음은 십만 아래인 시군 인구 현황입니다. 동두천시 구만 사천, 가평군 육만 이천, 과천시 오만 팔천, 연천군 사만 사천입니다. 이상으로 인구를 살펴봤는데요. 다음은 경기도 전체 인구 통계를 대충 내어보면 백만이 넘는 거대시가 세 곳, 수원, 고양, 용인, 칠십만에서 백만 사이 시가 네 개 시, 성남, 화성, 부천, 남양주, 오십만에서 칠십만 사이 삼 개 시, 안산, 안양, 평택으로 오십만 이상의 시만 해도 열 개 시가 넘네요. 아무튼 대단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상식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